리토리의 이야기 시작! 참고로 오늘 주인공은 내 친구야. 그러니까 잘 들어줘. 그럼 이제 시작! Hi! 나는 산타를 아주 좋아하는 토타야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야. 야호! 이제 길거리로 가야지. 오늘도 열심히 파이팅! 뭐 이리 열심히 하냐? 가짠데. 야, 조용히 말해. 어린애들은 믿잖아. 어? 애들 온다. 얘들아, 내일이 크리스마스야. 선물 뭐 받고 싶니? <laughs> 아줌마, 산타는 가짜예요. 선물도 부모님이 주시는 거예요. 산타는 동화 속 주인공이거든요. 아니야, 산타는 진짜 있어. 참나, 아줌마 바보구나. 바, 바보? 집으로 드, 돌아온 토타. 그래, 산타는 원래 없어. 그의 말이 맞아. 음. 다음날 남친을 만난 토타. 토타가 남친이 있었어? 히. 도훈아, 넌 산타를 믿니? 응. 근데 무슨 일 있어? 표정이 왜 그래? 그 꼬마와의 이야기를 말했음. 어찌고 저찌고 숄라숄라, 어찌고 저찌고 숄라숄라. 그랬구나. 그건 맞는 말이지만 그렇다고 너가 바보는 아니야. 진짜? 역시 오빠야. 그럼 너가 그 꼬마애한테 동정심을 키워줘봐. 그럴까? 아, 그리고요. 만화 속에선 크리스마스인 거 알고 계시죠? 혹시나 해서 그냥 말해줬어요. 이어서 할게요. 여러분, 오늘은 크리스마스예요. 아줌마, 진짜 바보예요? 산타는 없다니까 정말.
그래, 세게 나가자. 꼬마야, 너 그거 아니? 산타를 안 믿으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대신 저주를 주신대. 제, 제가 나이가 몇인데 그걸... 그래? 난 널 위해서 얘기한 건데. 안 믿으면 할 수 없지. 잘 가. 조금 불안하네. 저기, 어떻게 하면 저주를 안 받아요? 그냥 용서를 빌고 산타를 믿으면 될 거야. 네, 그렇게 할게요. 그리고 집에 온 여자아이. 산타님, 제가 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 뭐. 참고로 나는 산타 할아버지의 부인인 산타 할머니란다. 토리의 이야기 끝! 하기 전에 토리의 이야기 끝!